오늘은 제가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. 이 옷 잘 어울려요, 할아버지. 오늘 나랑 커플룩이야.
커플루 신일라로.
Similar로. 틱톡젤리 파랑 색깔 먹방을 할 때 찍었던 옷인데, 하나, 둘, 셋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거를 할아버지 머리에 쓰셔.
예.
할아버지 그렇게 쓰려고? <laughs> 그렇게 쓸 거야? 할아버지 뿔같이 그렇게 하네. 다시 제대로 해봐.
멋있는데?
멋있어? 이건 고양이야. 네코 펀치 해봐.
내 커플.
그건 뭐야, 할아버지?
요거 너 닮았어.
그거.
나경이 닮았지요?
하필 제가 오늘 분홍 색깔을.
너 닮았어. 진짜 닮았어. 속 뺐어.
<laughs>
니 자꾸 내려와.
어?
내려와 좀.
뭐가?
이게.
자꾸 내려와? 귀엽게.
아, 귀여워.
아니, <laughs> 귀여워가 아니라. 빨강색이 있고 파랑색이 있는데 어떤 색깔 드실래?
응. 아. 빨간 색깔 먹을 거야?
파랑 색깔 드셔야 돼.
그거 왜 물어봤냐? 나 빨간 색깔 먹을래.
아, 자. 아, 파랑 그냥 드셔, 이거.
아, 그냥 파란 색깔 먹을래.
예, 그냥 파랑 색깔 드셔야 돼.
어머나, 이걸 다 어떻게 먹냐.
나는 요 색깔. 진열 이쁘게 해야 돼.
요건, 먹을 복이 터졌네. 그러면 이제 이거 먹어버려? 이걸 돌려가지고.
아니, 아직!
아, 귀여워.
잡숴봐.
어떻게 먹는 거야, 이거?
깍 깨물어.
터지면 어떡하냐?
터지는 거야, 원래.
못 다 버리잖아. 진짜 깨물으라고.
어, 진짜.
터져버려.
어.
이거 물 탁 떼간다, 이거.
아, 그래.
이 뭐야? 먹는 거야?
어, 먹는 거. 할아버지, 그거를.
이거 다 먹어야 돼?
아, 다 안 먹어도 돼. 먹을 만치만.
응, 넌 이거 뭐, 빨간 거.
에, 난 빨간 거 먹을게.
너 혼자 뭐 맛이 없어. 같이 먹어. 응?
나 먹는다, 할아버지.
다 먹었어.
오, 이거 봐. 이거 봐. 딸기 맛이다. 무슨 맛이야?
요것이 포도맛 비슷해.
맞아. 포도 맛이야.
포도. 야, 나 벌로 지겠네, 맞네. 이야, 참 귀신이다, 귀신이다.
<laughs> 아니, 그게.
아니, 진짜 먹다 보니 포도같이 생겼네. 나 벌로 지킨 거야.
아, 그래? 포도맛 맞아. 똑똑한데?
야, 요 입이 정말로 못 속이네.
이거 봐.
너 먹어.
안 놀래?
이번엔 바꿔 먹지 않았어.
바꿔.
얼굴 해봐.
얼굴, 할아버지 얼굴에?
응, 해봐. 아!
벌써 준비하고 있는 거야?
응.
할아버지 지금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아. 할아버지 잠깐, 잠깐. 오케이, 오케이.
어?
자, 하나, 둘, 셋.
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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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벌써 나왔어? 어디로 갔어?
어이구야, 아, 그것도. 아, 이게 더 맛있는데. 응?
딸기가 더 나? 뭐가 나? 포도가 나? 딸기가 나?
색깔만 틀린다 보이지? 비슷해.
맞아. 사실상 그래.
아유, 배불러.
그만 드셔.
배 터지겠어. 아이고.
<laughs> 그래.
아유.
<laughs> 이거 어디로 갔어? 할아버지 나한테 왜 그래? 아!
<laughs>
아, 나한테 깜짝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그냥.
먹어.
물티슈 이거 어떻게 먹어?
터뜨려봐.
할아버지한테?
어, 터뜨려봐.
안 돼.
야, 한번 터뜨려봐.
미안하게 어떻게 그래?
야, 한번 터뜨려봐.
진짜로?
너 해봐.
에이, 어떻게 그래.
너 못해. 해봐.
<laughs> 내가 왜 못해?
여기 얼굴로 한번 해봐.
할 수 있어.
어, 한번 해봐.
하면
어, 해봐. 여기 한번 해봐. 탁 때려봐.
딱 내려.
한번 해봐.
<laughs> 난 몰라. 터져도 몰라.
어, 관계없어. 해봐. 어, 해봐. 어.
<laughs> 어떻게 해 내가.
왜 해줄까?
해봐.
응?
아, 왜 다 흘렸어? 어떡해. 안 돼! 그만해, 그만해. 할아버지. 저희 할아버지랑 즐거운 틱톡 젤리를 먹어봐. <laughs> 머리를 왜 자꾸 그래.
아, 배불러. 아유.
배불러? 떡볶이 시켜줄까?
떡볶이.
어.
무슨 떡볶이를?
엽기 떡볶이.
어디 있어?
배달시켜야지.
떡볶이 먹을 수 있어.
아, 그래? <laughs> 오케이.
어, 그건 충분히 먹을 수 있어. 떡볶이 들어갈 배 또 따로 있어.
아, 네. 그럼 여러분 이제 우리 인사하고 떡볶이 시켜 먹자.
응, 그래요, 그래요.
네. 맛이 어땠어?
아주 재미있었어.
어, 재미있었어? 어.
응, 아주 재미있었어.
맛이 재밌었대요, 여러분. 졸려?
어, 살짝 돌려.
<laughs> 소감 한마디.
오늘 재밌게 했습니다.
네.
나경하고.
네.
예. 여러분, 잘 보셨습니까? 새해 건강하시고, 몸 건강하세요? 하는 일 잘 되고요.
시청해주셔서. 네.
1년 동안 몸 건강하세요. 따봉 같이 하자. 우리 똑같.
따봉? 어, 어떻게?
이렇게 쳐다보고.
따봉! 따봉!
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아.